분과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자, 이름 맞으시고요. 시작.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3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선택은 자유, 그러나 결과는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2021년도 12월 29일, 그러니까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김재화 씨께서 쓰신 선택은 잘해야 됩니다 라는 글에서 인용을 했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합니다. 선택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선택은 순간이지만 그 길은 다릅니다. 저주일 수도 있고 구원일 수도 있습니다. 인생은 날마다 선택하며 살고 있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선택에는 그 책임이 반드시 주어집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든 선택한 대로 됩니다. 선택하지 않으면 아무런 응답도 없습니다. 삶이란 막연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리라고 하는 확신에서부터 시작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진 것은 형식과 모양으로 남습니다. 삶의 핵심 포인트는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선택이 중요합니다. 삶의 승리자가 되려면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셰익스피어는 사람은 늘 이것이냐 저것이냐 선택하며 산다고 말을 했고, 또 조지 무어라는 분은 인생은 선택의 결과라고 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선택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 현재 모습은 지나간 과거 선택의 결과일 것입니다. 지금의 선택은 미래를 좌우합니다. 생각이 결과를 낳는 것처럼 선택도 결과를 낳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잘못 선택하여서 인생의 불행에 몰아닥쳤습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 전체가 큰 불행을 당했습니다. 반면에 성경에 잘 선택을 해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을 맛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아브라함이 있고 또 나오미, 며느리 룻이 있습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했지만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선택해서 가나안에 들어갔습니다. 그의 선택은 고향과 이방신을 버리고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선택하였습니다.
나중에 보아스와 결혼하고 예수님의 축복에 들어가는 놀라운 복을 얻게 됩니다. 믿음은 선과 악 중에서 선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선택은 내가 하지만 그 선택은, 그 결과물은 또 내가 먹게 됩니다. 룻과 보아스가 결혼해서 오벳을 낳게 되고 오벳은 이새를 낳습니다. 이새는 다윗을 낳습니다. 그래서 룻은 결국 바른 선택을, 올바른 선택을 통해서 믿음을 선택했을 때 결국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되는 그런 축복을 얻게 되었고, 그뿐 아니라 장차 오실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그런 축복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브람과 롯은 서로 같이 살 수 없을 만큼 가축과 재산이 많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들끼리 다툼이 많아졌고 서로 결국 헤어지게 됩니다. 이때 믿음의 사람 아브람은 위대한 믿음의 결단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9절에 보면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clears throat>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아브람은 선택의 우선권을 롯에게 주었습니다. 매우 어려운 결단이었지만 그러나 아브람은 그 결단을 하고 선택을 맡겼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교훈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양보하는 아브람의 모습을 볼 수 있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크게 보는 신앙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선택의 결과는 어떻게 나타나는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양보하는 아브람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브람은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입니다. 남을 배려하는 것은 처음에는 힘들지만 결과는 항상 아름답습니다. 아브람에게서 배울 점은 먼저 우선권을 양보했다는 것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다음에 즐거움으로 나중에 누리는 것입니다. 훌륭한 사람들은 훌륭한 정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 삶이 향기가 있으려면 배려를 초대해야 합니다. 배려는 관계를 아름답게 만드는 정신적인 영적인 환경 미화원입니다. 그래서 배려는 영적 풍요가 있는 사람이 멋진 열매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렵지만 나중에는 복된 길을 선택하며 살기 위해서는 미래를 보는 눈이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을 보는 지혜, 결과를 미리 보고 행동하는 삶이 지혜로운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에 지금 당장 이루어질 약속보다는 큰 민족이 된 것, 이름이 창대케 된 것, 그다음에 복의 근원이 되는 것 등 모두 막연한 먼 훗날의 일입니다. 그렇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걸 믿고 믿음으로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했습니다. 아브라함이 75세 때에 부름을 받고 100세가 되어야, 그러니까 25년 뒤에야 비로소 약속의 아들 이삭을 낳게 되는 거죠. 요셉은 17세에 꿈을 꾸었지만 그러나 꿈이 이루어진 것은 30세 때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17세에 골리앗을 물리치고 정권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닦았지만 그러나 13년이 지난 30세에 왕이 올라서 40년을 이제 왕자리에 앉아서 다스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먼 미래를 보고 믿음으로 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크게 보는 신앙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어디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 곳이면 복이 있는 곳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제일 먼저 했던 것은 제단을 쌓는 겁니다. 제단이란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예배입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사하게 되면 이사 예배 드리고 또 개업하면 개업 예배 드리고 언제나 예배부터 시작합니다. 바로 그것이 바른 선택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가지라는 그러한 시각을 가지고 아브라함이 선택권을 롯에게 맡겼다는 것입니다. 누가 잘했느냐 잘못했느냐, 누가 좋은 땅을 차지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서로 화합할 수 있는 것인지, 어떻게 하면 우리가 다투지 않고 행복하게 살 것인지 각자가 윈윈할 수 있는, 서로가 잘 되는 것을 아브라함은 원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크게 보는 신앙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환경들이 어려울 때마다 우리는 환경이 훨씬 커 보입니다. 근데 이 환경이 커 보이지만 그 환경을 어떻게 보느냐 차이입니다. 만약 이렇게 동그라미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동그라미 해보세요. 해보세요. 이렇게 손가락 있는 분 동그라미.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상대방이 잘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예? 잘 보여요? 안 보여요? 왜 안 보일까요? 이것 때문에 안 보여요. 이게 환경이에요. 근데 이걸 가까이 대보십시오. 가까이 대면 어떻게 하냐? 밖이 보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환경에 집중하다 보면 이 환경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요. 코로나는 환경, 경제적인 환경, 또 자녀의 문제 환경, 내 질병, 내가 갖고 있는 지병이, 이 환경이 우리를 지배해버리면 우리는 하나님을 크게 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크게 보는 그러한 신앙을 갖도록 바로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선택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냐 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나타나는지 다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롯의 선택은 일시적인 선택이요, 아브라함의 선택은 영원한 선택입니다. 10절에서 13절에 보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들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는 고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에덴 동산 같더라. 소돔 사람은 악하여 여호와 앞에 큰 죄인이었더라. 소돔 사람은 악합니다. 죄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는데 롯은 그걸 보지 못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환경, 당장 지금 코앞에 있는 좋아 보이는 환경, 에덴 동산 같고 또 애굽의 들처럼 풍요로운 삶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조금씩 조금씩 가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는 더 가까이 가서 결국 소돔 땅에 거하게 되고 나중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것을 누린 것 같습니다. 친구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유황불로 다 망해버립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아내마저도 잃어버렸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까? 선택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을 크게 보는 신앙이 아니라 환경을 크게 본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환경 속에서 더 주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은 먼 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영원한 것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런데 롯처럼 잠시 코앞에 있는 당장 얻게 되는 그 이익에 눈이 멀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다 잃어버립니다. 이 롯의 모습은 육적인 크리스찬의 모습을 보입니다. 육적인 크리스찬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했지만 하나님께 내 마음의 중심을 드리지 못하고 자기 생각에, 자기 욕망에, 자기가 바라는 것에 이끌려서 하나님과 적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육적인 크리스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갈등합니다. 늘 번민합니다. 그리고 힘들어합니다. 똑같이 신앙생활하는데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이 행복한 반면에 어떤 사람은 정말 힘듭니다. 마지못해 삽니다. 죽지 못해 사는 그런 신앙생활의 모습이 바로 육적인 크리스찬의 모습입니다. 물론 우리 성도님들은 그런 삶이 아닌 줄 압니다. 그렇지만 끊임없이 우리에게 사단은 그런 유혹을 해나갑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흔들고 내 마음을 요동케 하고 낙심케 만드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걸 보십시오. 가까이 됐냐 멀리 됐냐 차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힘들 때마다 이런 훈련을 해보십시오.
항상 이게 걸리적거립니다. 자식 문제가 걸리적거립니다. 돈 문제가 걸리적거립니다. 관계 문제가 자꾸 걸리적거립니다. 근데 이것을 가까이 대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보이지 않습니다. 항상 이것을 유념하시고 어려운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을 더 크게 보고 영원한 것에 그렇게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양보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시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 하나님을 크게 보는 신앙생활을 하시길 바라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선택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는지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아브라함과 같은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